누가 부르지? 안녕, 나는 사무엘이야. 내가 많이 자랐지? 내 옆에 계신 엘리 할아버지는 나를 가르치는 선생님이시란다. 지금은 함께 기도하고 있지. 이제 잘 시간이야. 모두들 잘 자. 아, 졸려. 조용하니까 잠도 잘 오겠다. 사무엘아, 사무엘아. 어? 이게 무슨 소리지? 누가 나를 부르고 있잖아. 엘리 할아버지, 절 부르셨어요? 할아버지는 부수수 일어나시더니 어, 아니다. 널 부른 적이 없는데. 사무엘, 가서 자거라 하시는 거야. 이상하다. 분명히 누가 날 불렀는데. 사무엘아, 사무엘아. 조금 있으려니까 또 소리가 들렸어. 엘리 할아버지, 절 부르셨어요? 부른 적이 없다니까. 어서 가서 자거라. 그거 참 이상한 일이네. 사무엘아, 사무엘아. 또 들렸어. 이번에는 엘리 할아버지가 이렇게 말씀하셨어. 아무래도 하나님이 부르시는 것 같구나. 다시 소리가 들리거든 예 하고 대답하거라. 예, 알았어요. 사무엘아, 사무엘아. 또 소리가 들린다. 예, 말씀하세요, 하나님. 제가 듣고 있어요. 그러자 하나님은 내가 말씀하셨어. 그래, 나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할 거야.